혹시 감을 드시고 나서 갑자기 속이 더부룩하거나 복통이 생긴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감 드시고 우유를 마셨는데 소화가 잘 안 되셨던 경험 혹시 계신가요? 그냥 체했나 보다 하고 넘어가셨을 텐데요. 오늘 제가 전해드릴 내용을 들으시면 정말 중요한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여러분, 혹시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가을철 건강식품으로 알고 있는 감이 특정 음식과 함께 드시면 우리 신장을 심각하게 망가뜨릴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요. 정말 놀라운 건 실제 병원 투석실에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투석 환자분들의 칼륨 수치가 갑자기 올라간 이유 1등이 바로 감 섭취였다고 합니다. 의료진이 혹시 감 드셨죠? 라고 물어보면 10중 8구는 들어맞는다고 하니까요. 가을철 대표 과일감. 달콤하고 맛있어서 우리 시니어분들이 특히 좋아하시죠. 몸에 좋다고 해서 매일 먹어도 되겠네 하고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감이 아무리 건강에 좋다고 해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어요. 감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에요. 문제는 감과 함께 드시면 절대 안 되는 위험한 음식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조합을 모르고 매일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우리 몸에 들어온 칼륨의 90%는 신장을 통해서만 배출돼요. 그런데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이 감을 특정 음식과 함께 드시면 혈중 칼륨 농도가 급격히 올라가서 정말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럼 감은 정말 어떤 면에서 좋은 과일일까요? 그리고 어떤 음식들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걸까요? 오늘은 여러분의 신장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감의 놀라운 효능부터 시작해서 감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위험한 음식 세 가지와 반대로 감과 함께 드시면 건강에 더욱 좋은 황금 조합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평소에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 그리고 신장이 약하신 분들께는 정말 중요한 정보가 될 거예요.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는 감과 함께 드셨다가 속이 불편했던 경험이 있으시다면 어떤 음식과 함께 드셨는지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이 다른 시청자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감을 나쁘게만 볼 필요는 없어요. 감은 정말 우리 몸에 좋은 과일이거든요. 다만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오늘은 감이 우리 몸에 얼마나 좋은 과일인지부터 알려드릴게요. 감을 꼭 드셔야 할 기적 같은 4가지 효능을 말씀드릴 테니까 감에 대한 편견을 버리시고 올바르게 섭취하는 방법을 알아두세요. 첫 번째, 감의 놀라운 항산화 효과입니다.
감에는 비타민C가 정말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요. 얼마나 많이 들어있는지 아세요? 감 100g에는 비타민C가 약 27mg이나 들어있어요. 이게 사과보다 무려 8배나 많은 양이에요. 우리 시니어분들에게 비타민C가 왜 중요할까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는 활성산소라는 나쁜 물질들이 점점 많이 쌓여요. 이 활성산소가 바로 노화의 주범이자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비타민C가 이런 활성산소들을 깨끗하게 제거해주는 거예요. 특히 감절기, 환절기에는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데 감 하나만 드셔도 하루 필요한 비타민C의 상당 부분을 채울 수 있어요. 감기 예방은 물론이고 피부도 좋아지고 전체적인 면역력이 크게 향상돼요. 두 번째는 혈관 건강에 미치는 놀라운 효과예요. 잘 익은 감에는 불용성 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우리 혈관 건강에 정말 좋아요. 불용성 탄닌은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혈압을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해요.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 감을 꾸준히 드신 분들의 혈압이 평균 5에서 10 정도 낮아졌다고 해요. 이게 얼마나 큰 변화인지 아시나요? 혈압이 10만 낮아져도 뇌졸중 위험이 40%나 감소한다고 해요. 또한 탄닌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주고 동맥 경화를 예방하는 효과도 있어요. 혈관이 딱딱해지는 것을 막아주는 거죠. 평소에 혈압이 높으시거나 심장이 약하신 분들께는 정말 좋은 과일이에요. 세 번째는 변비 해소 효과입니다. 많은 분들이 감을 먹으면 변비가 생긴다고 잘못 알고 계시는데 이건 완전히 틀린 상식이에요. 오히려 잘 익은 감은 변비 해소에 정말 도움이 돼요. 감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펙틴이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주고 장내 유익한 세균들의 먹이가 되어서 장 건강을 크게 개선시켜줘요. 감 하나에는 식이섬유가 약 3g 정도 들어있어요. 이게 성인 하루 권장량의 10%에 해당하는 양이에요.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은 장 운동이 약해지기 쉬운데 감을 꾸준히 드시면 자연스럽게 변비가 해결돼요. 단 여기서 중요한 건 떫은 감이 아닌 잘 익은 단감이나 홍시를 드셔야 한다는 거예요. 떫은 감에는 수용성 탄닌이 많아서 오히려 변비를 유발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잘 익은 감은 탄닌이 불용성으로 바뀌어서 전혀 문제 없어요. 네 번째는 눈 건강에 미치는 효과예요. 나이가 들면서 가장 걱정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눈 건강이죠. 황반변성이나 백내장 같은 질병들이 걱정되실 거예요. 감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바뀌는데 이 비타민 A가 바로 눈 건강의 핵심 영양소예요.
특히 야맹증 개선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또한 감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 같은 항산화 성분들도 들어있어서 망막을 보호하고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돼요. 실제로 감을 꾸준히 드신 분들의 시력이 개선됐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어요. 감은 정말 완벽한 가을 과일이에요. 달콤한 맛은 물론이고 이렇게 우리 몸에 좋은 영양소들이 가득 들어있어요. 감 중간 크기 하나에는 약 100 칼로리 정도의 열량만 있으면서도 하루 필요한 여러 영양소를 풍부하게 공급해줘요. 그럼 감을 얼마나 먹는 게 좋을까요? 건강한 성인 기준으로 하루에 중간 크기 감 1개 정도가 적당해요. 이 정도면 부족한 영양소는 충분히 보충하면서도 칼로리나 당분 섭취는 적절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감이 아무리 몸에 좋다고 해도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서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제부터 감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위험한 음식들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감과 함께 드시면 절대 안 되는 위험한 음식들을 알려드릴게요. 정말 충격적인 내용들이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첫 번째로 가장 위험한 조합은 감과 해산물입니다. 게, 새우, 조개 같은 해산물 말이에요. 나 어제 감 먹고 새우 먹었는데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정말 다행히 큰 문제가 없으셨다면 운이 좋으신 거예요. 왜 이 조합이 위험한지 말씀드릴게요. 감에는 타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덜 익은 감이나 떫은 감에는 수용성 타닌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요. 이 수용성 타닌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 타닌이 새우나 게, 조개 같은 해산물의 단백질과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위 속에서 단백질 덩어리가 뭉쳐서 딱딱한 덩어리를 만들어버려요. 이걸 위석이라고 부르는데요. 말 그대로 위 속에 돌덩어리가 생기는 거예요. 이 위석이 생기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극심한 복통과 구토, 소화불량과 속쓰림, 심한 경우에는 위출혈까지 발생할 수 있어요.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은 위 기능이 젊을 때보다 약해져 있어서 더욱 위험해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더 무서운 건 신장에 미치는 영향이에요. 단감 100g에 칼륨이 132mg이나 들어있어요. 새우 100g에도 칼륨이 220mg 들어있고요. 이 둘을 함께 먹으면 혈중 칼륨 농도가 급격히 올라가요. 정상 혈중 칼륨 농도는 3.5에서 5.0까지인데 5.5만 넘어도 부정맥이 생길 수 있고 6.0 이상이면 심장이 멈출 수도 있어요. 실제로 심부전 환자분들의 50% 이상에서 고칼륨 혈증이 발생한다고 해요. 두 번째 위험한 조합은 감과 우유, 요구르트 같은 유제품입니다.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감 먹고 우유 마시면 안 돼요. 많은 분들이 아침에 감 드시고 우유나 요구르트 드시죠? 건강에 좋을 것 같아서 말이에요. 하지만 이것도 정말 위험한 조합이에요. 감의 탄닌 성분이 우유의 칼슘과 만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탄닌이 칼슘 흡수를 방해할 뿐만 아니라 우리 몸속에서 옥살산 칼슘이라는 물질을 만들어내요. 이 옥살산 칼슘이 바로 신장결석의 주원인이에요. 신장결석이 생기면 극심한 옆구리 통증이 와요. 진통제도 안 듣는 그런 통증이에요. 혈뇨도 발생하고 신장 기능이 저하되고 만성 신부전으로 발전할 수도 있어요. 특히 평소에 칼슘 보충제 드시는 분들 정말 주의하세요. 그런데 왜 하필 2시간일까요? 감의 탄닌 성분이 우리 위에서 완전히 소화되는 시간이 약 2시간이거든요. 이 시간이 지나야 안전해요. 감 드시고 2시간은 지난 후에 유제품이나 칼슘 보충제를 드셔야 해요. 세 번째 위험한 조합은 감과 김치, 젓갈류 같은 고염분 발효식품입니다. 매일 드시는 김치와 감 함께 드시면 정말 위험해요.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위험한 조합이에요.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김치 없으면 밥을 못 먹잖아요. 그런데 감 먹고 김치 드시면 큰일 나요. 김치 100g당 나트륨이 646mg, 칼륨이 327mg이나 들어있어요. 여기에 감의 칼륨까지 더해지면 우리 신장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전해질이 불균형해져요. 나트륨과 칼륨이 동시에 과다하게 들어오면 혈압이 급격히 상승하고 신장에 이중 부담이 가고 부종이 발생하고 심장에도 무리가 가요. 새우젓, 멸치젓, 명란젓 같은 젓갈류도 마찬가지예요. 나트륨 함량이 엄청나거든요. 멸치젓 한 숟가락에만 나트륨이 1000mg이 넘어요. 평소에 혈압약 드시는 분들은 더욱 조심하세요. 혈압약의 효과가 떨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과도하게 작용해서 어지럼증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제 왜 이런 조합들이 신장을 망가뜨리는지 그 원리를 쉽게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먹은 음식 속 칼륨의 90%는 오직 신장을 통해서만 몸 밖으로 나가요. 그런데 한 번에 너무 많은 칼륨이 몸에 들어오면 신장이 처리를 못해서 혈액 속에 칼륨이 쌓이게 돼요. 혈액 속 칼륨이 너무 많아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처음에는 몸에 힘이 빠지고 피곤하고 팔다리가 저리고 속이 메스꺼워져요. 심하면 토하고 설사를 하기도 하죠. 더 심각해지면 근육이 마비되고 숨쉬기가 어려워지고 혈압이 떨어져요. 심장 박동도 불규칙해지면서 최악의 경우 심장이 멈출 수도 있어요. 정말 무서운 일이죠. 신장에 돌이 생기는 과정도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감의 성분과 우유의 칼슘이 만나면 딱딱한 돌 같은 덩어리가 생겨요. 이 돌덩어리가 신장에서 소변이 나가는 길을 막아버리면 신장 안의 압력이 높아지면서 신장이 상처를 입어요. 이런 일이 자꾸 반복되면 신장이 점점 망가져서 결국에는 평생 투석을 받아야 하는 신장병에 걸릴 수도 있어요. 정말 심각한 문제네요. 그렇죠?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우리가 알았으니까 충분히 예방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더 중요한 소식이 있어요. 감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이 훨씬 좋아지는 특별한 조합들도 있답니다. 이 조합들을 정확히 알고 계시면 감의 효능을 몇 배로 높일 수 있어요. 총 3가지 검증된 황금 조합을 알려드릴 텐데요. 첫 번째 황금 조합은 바로 감과 생강입니다. 이 조합은 정말 환상적이에요. 왜 이 둘이 잘 맞는지 설명드릴게요. 한의학적으로 보면 감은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홍시 같은 경우는 더욱 차가운 성질이 강하죠. 그래서 평소에 소화가 잘 안 되거나 배가 차가우신 분들이 감을 많이 드시면 오히려 속이 더 차가워져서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런데 생강은 정반대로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생강의 따뜻한 기운이 감의 차가운 성질을 완벽하게 중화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감생강차를 만들어 드시면 감의 좋은 영양소는 그대로 얻으면서도 소화 부담은 전혀 없어요. 생강에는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줘요. 감의 비타민C와 생강의 진저롤이 만나면 혈관 건강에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요. 특히 손발이 차가우신 분들께는 정말 좋은 조합이에요. 감생강차 만드는 방법도 정말 간단해요. 감 한 개를 썰어서 생강 한 조각과 함께 끓는 물에 우려내기만 하면 돼요. 꿀을 조금 넣으면 더욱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특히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마시면 금세 몸이 따뜻해지면서 감기가 물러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황금 조합은 감과 배입니다. 이 조합은 특히 기침이나 가래가 있으신 분들께 정말 좋아요. 가을철에 기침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배에는 루테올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기관지 염증을 가라앉히고 가래를 없애주는 역할을 해요. 여기에 감의 비타민C가 더해지면 기관지 점막을 보호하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배가 돼요. 실제로 옛날부터 우리 조상들은 기침이 심할 때 감과 배를 함께 우린 차를 마셨어요. 이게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정말 과학적 근거가 있는 치료법이었던 거죠. 감배즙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감 한 개와 배 반 개를 믹서에 갈아서 즙을 내세요.
여기에 꿀을 한 숟가락 넣으면 완성이에요. 하루에 한 잔씩 드시면 마른 기침이나 가래 기침이 현저히 줄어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밤에 기침 때문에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은 잠자리에 들기 전에 따뜻하게 데워서 마셔보세요. 기관지가 촉촉해지면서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 황금 조합은 감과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잣 같은 견과류와 감을 함께 드시면 정말 좋아요. 이 조합이 왜 좋은지 설명드릴게요. 견과류에는 비타민 E가 정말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감의 비타민C와 견과류의 비타민 E가 만나면 항산화 효과가 엄청나게 증가해요. 이 두 비타민이 함께 작용하면 활성산소 제거 능력이 단독으로 섭취했을 때보다 몇 배나 강해져요. 또 하나 중요한 건 견과류의 칼슘이 감에 있을 수 있는 옥살산과 미리 결합해서 신장 결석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앞서 감과 우유의 조합이 위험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견과류와는 정반대로 안전한 칼슘 공급원 역할을 하는 거예요. 견과류에는 좋은 지방산도 많이 들어있어서 감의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도와줘요. 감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 같은 성분들이 더 잘 흡수되는 거죠. 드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감 한 개를 드실 때 호두 두세 개나 아몬드 5개 정도를 함께 드시면 돼요. 간식으로도 정말 좋고 식후 디저트로도 완벽해요. 특히 혈당이 걱정되시는 분들께는 이 조합을 강력히 추천해요. 감만 단독으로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는데 견과류의 단백질과 지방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줘요. 이 세 가지 황금 조합을 기억해 두시고 활용하시면 감을 더욱 건강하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감과 생강으로는 소화 건강을, 감과 배로는 호흡기 건강을, 감과 견과류로는 전체적인 항산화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거죠. 무엇보다 이 조합들은 맛도 정말 좋아요. 건강에 좋다고 해서 억지로 먹는 게 아니라 정말 맛있게 즐기면서 건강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실천하시면 될까요? 사실 어렵지 않아요. 감을 드실 때는 단독으로 드시거나 오늘 말씀드린 생강, 배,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돼요. 반대로 해산물이나 우유, 김치 같은 음식과는 최소 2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게 안전해요. 특히 평소에 신장이 약하시거나 혈압약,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꼭 기억해 주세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을 크게 지켜줄 수 있거든요.
여러분도 이제부터 감을 드실 때 오늘 배운 내용을 실천해 보세요. 몇 주만 지나도 확실히 다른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소화도 편해지고 전체적으로 몸이 훨씬 가벼워지는 걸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그럼 오늘 알아본 모든 내용들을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감과 절대 함께 드시면 안 되는 위험한 음식 3가지. 첫째, 게나 새우 같은 해산물. 탄닌이 단백질과 뭉쳐서 위석을 만들고 칼륨 과다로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어요. 둘째, 우유나 요구르트 같은 유제품. 옥살산 칼슘이 생겨서 신장 결석의 원인이 돼요. 셋째, 김치나 젓갈류 같은 고염분 음식. 나트륨과 칼륨이 동시에 과다해져서 혈압 상승과 신장 부담을 일으켜요. 반대로 감과 함께 드시면 건강에 도움이 되는 황금 조합 3가지도 기억하세요. 첫째, 감과 생강으로 소화 촉진과 혈액순환 개선. 둘째, 감과 배로 기침과 가래 완화. 셋째, 감과 견과류로 항산화 효과 극대화. 마지막으로 기억하기 쉽게 핵심만 말씀드릴게요. 감 드실 때는 단독으로 드시거나 생강, 배, 견과류와 함께 드시고요. 해산물, 우유, 김치와는 2시간 간격을 두세요. 하루에 중간 크기 한 개가 적당해요. 여러분, 건강한 습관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오늘부터 천천히 시작해 보세요. 감 하나 드실 때도 오늘 배운 내용을 떠올려 보시고요. 처음엔 까먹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여러분은 이미 오늘 정말 중요한 걸 배우셨어요. 모르고 지나칠 뻔했던 위험을 피할 수 있게 되셨고, 더 건강하게 감을 즐기는 방법도 알게 되셨잖아요. 이런 작은 지식 하나하나가 쌓여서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활기찬 매일을 보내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건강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여러분이 정말 자랑스러워요. 우리 소중한 시니어 여러분들이 건강하고 활기찬 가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라요. 올바른 정보로 똑똑하게 건강을 지키시는 여러분이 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가족들과도 꼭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감과 함께 드셨다가 경험했던 일들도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